네, 안녕하십니까. 오체안피부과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원장 이용석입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양성종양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여러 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유튜브 영상도 찍고 제 개인 블로그에 글도 올리고 기사도 쓰고 이렇게 했는데, 정작 우리 그 양성종양을 갖고 계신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 이게 악성은 아닐까? 악성종양에 대한 얘기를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은 어떤 게 악성종양이고 어떤 게 양성종양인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악성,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만날 수 있는 악성종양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아요. 피부에 생기는 암, 이거는 이제 눈으로 볼 수 있고, 또 몸속에 생기는 암, 이거는 눈으로 볼 수는 없고 이제 만져져서 안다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폐에 생기는 암이면 기침이 난다든지 이런 증상으로서 알 수 있는, 이렇게 크게 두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세세한 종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건 일일이 분류해서 설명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가 제거해 드릴 수 있는 암이랑 여러분들이 어떨 때 성형외과를 빨리 가야 되는지 이걸 오늘 한번 정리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가장 흔한 피부암은 크게 두 개예요. 첫 번째는 기저세포 암종이에요. 이건 우리 피부에 생기는 암 종류 중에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원인은 가장 큰 원인으로는 이제 자외선이 많이 노출되는 부위에 처음엔 점처럼 생기는데 이게 점점 점점 커져요. 그래서 모양도 이상해지고 크기도 커지고, 어떻게 보면 점이랑 약간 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나이가 들어서 많이 생기는 지루각화증이라고 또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상이 있어서 조직 검사를 해보면 피부암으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코 날에 하나가 있으셨고요. 그리고 여기 쇄골 위에 이상하게 자꾸 안 없어지는 암이 있어가지고, 제가 레지던트 생활하고 이때는 자주 못 뵈서 몰랐는데 이제 <laughs> 나중에 뵈니까 좀 모양이 이상해서 조직 검사를 시행했더니 이제 피부암이 나왔고, 그래서 제가 직접 제거 수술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런 피부암이 걸리면 어떻게 되냐, 뭐 죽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가장 많이 하실 텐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그 바닥세포암, basal cell carcinoma라고 하는 거는 잘 제거만 하면 전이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만 잘 받으면 되고요. 실제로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점이나 이런 거랑 구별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 얼굴이나 이런 햇빛 많이 받는 부위에 크기가 점점 커지는, 나도 몰랐던 점이 잘 생겨가지고 크기가 커진다면, 그리고 특히 이제 고령에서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하시길 바라고, 수술은 암만 떼는 게 아니라 이제 암세포가 이렇게 모르게 주변에 퍼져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구역이라 그래가지고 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암보다 보통 한 3mm에서 5mm 정도 크게 떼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한 1cm 되는 거라고 작다고 생각해도 이게 피부암이면 뭐 2cm 정도 떼야 되고, 뭐 땡겨서 단순 봉합이 되면 쉽게 제거할 수 있는데 크기가 너무 크면 뭐 피부 이식이나 아니면 피부 피판술 같이 약간 난이도 있는 수술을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 크기가 좀 작을 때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병원에 오셔가지고 이제 조직 검사부터 받는 것도 괜찮고요. 조직 검사를 받아서 암이냐 아니냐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런 조직 검사는, 간단한 조직 검사는 근처에 있는 피부과 아무데나 가면 뭐 국소마취 주사 놓고 한 3mm에서 5mm 정도 되는 그 조직 검사용 칼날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채취해서 한두 바늘만 꼬매면 이제 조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기저세포암, 피부암이 좀 가장 흔하고요. 또 흔한 거는 이제 편평세포암종이라 그래서 이거는 그 기저세포암보단 약간 좀 더 이렇게 aggressive, 약간 침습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 뭐 피도 좀 날 수 있고, 그리고 진물도 계속 날 수 있고, 이거는 주변으로 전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피부암종은. 그래서 하지만 얘는 어떻게 보면 생긴 게 그 기저세포암종보다 조금 더 나쁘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주변 조직을 좀 파괴하고, 그래서 증상이 있어서 조금 더 빨리 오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실제 환자 케이스를 보시면, 이런 케이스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근데 이제 딱 봐도 이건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이렇게 느껴지는 병변이잖아요. 이런 게 있으면 너무 막 방치하지 마시고, 여기 할머님이신데 할머님도 이제 혼자 사시는데 병원에 안 간다고 막 우기시다가 이제 뭐 명절 때 이제 가족분들이 데리고 오셔가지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어요. 다행히 이제 전이는 되지 않으셨는데 크기가 크기 때문에 수술 범위가 상당히 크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 수술을 해드렸고요. 아마 개인 병원으로 오시면 이게 암이냐 아니냐 이걸 판단해 가지고 이제 대학병원으로 전원을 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크기가 작으면 이제 개인 병원에서 없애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피부에 보이는 피부암들은 대부분 전이율이 다른 암들보다는 조금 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이제 우리 몸속에 생기는 암, 그러니까 성형외과에서 볼 수 있는, 제가 봐드릴 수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폐암, 간암, 위암 이런 게 아니라 피부랑 피하 조직에 생기는 암들 중에는 지방육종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섬유육종, 그리고 림포마 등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저희 병원 오체안 강남본점을 찾아오신 분들 중에도 악성화 케이스가 몇 분 있으셨어요. 대부분은 그냥 혹인 줄 알고 아니면 크기가 커져서 좀 불편해요 이러고 오셨는데, 이제 저도 이런 것들은 암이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왜냐면은 그냥 양성종양인 분들 중에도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악성종양으로 오신 분들 중에도 그냥 만져지는 혹 증상 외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분은 이제 젊은 여자분인데 등에 혹처럼 만져져서 오셨고, 저는 봤을 때 지방종인 줄 알았어요. 지방종인 줄 알고 수술을 들어갔는데 그 섬유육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대학병원으로 이제 제가 수술했던 소견이나 이런 것들 이제 챙겨가지고 대학병원으로 보내드렸고, 그리고 이분은 림프종으로 의심된다고 나왔어요. 그 젊은 남자분인데 귀 앞에 계속 염증처럼 생기고 이제 다른 피부과 가서 몇 번 제거했는데 안 없어진대요. 근데 이제 그 피부과에서는 조직 검사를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제거를 하고, 저도 그냥 이거 좀 약간 이상한데 그냥 만성 염증 조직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조직 검사를 보냈는데 림프종이 의심된다는 소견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분도 당연히 대학병원을 보내드렸고, 몇 케이스 있었던 것 같아요. 한 5케이스 정도 이제 저희 병원에서 그 악성종양 케이스가 있었는데, 전체 퍼센트로 보면 제가 1년 조금 넘었는데요, 1000케이스는 훨씬 더 많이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0.05% 아주 낮은 비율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당사자분들한테는 이게 100%의 암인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이상소견이 있다 그러면은 너무 방치하지 마시고요. 병원으로 빨리 오셔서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그 제거된 혹을 그냥 저희 각 병원에서도 그냥 뭐 제거만 했다고 끝났다고 할 게 아니라 만에 하나를 위해서 조직 검사를 저는 꼭 나갔으면 좋겠어요. 조직 검사를 나가지 않았다면 이분들도 뭐 그냥 좀 잘 안 낫는 그냥 뭐 이상한 거네 라고 끝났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저도 경험이 많지만 조직 검사를 꼭 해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잘 제거를 하고 조직 검사까지 해서 악성 종양이 아닌 거를 꼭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